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내가 이런 사람을 아노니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나는 모르거니와 하나님은 아시느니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내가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만일 자랑하고자 하여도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참 말을 함이라. 그러나 누가 나를 보는 바와 내게 듣는 바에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하여 그만두노라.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후서 12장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 내가 조금 나아 보이는 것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있지 않습니까? 자식 자랑, 명품백 자랑, 또 남자들은 차키, 그런 것들, 자랑도 종류가 참으로 많이 있죠. 고린도후서 11장, 12장은 자랑장으로 불리는 본문입니다. 지금까지 편지를 잘 써내려가다가 갑자기 웬 자랑인가? 그리고 사도 바울이 과연 무엇을 자랑하려고 하는 것일까 하는 질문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절에 보니 무익하나마 내가 부득불 자랑하노니 주의 환상과 계시를 말하리라. 바울은 사람의 자랑이 무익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 자랑한다는 것은 사람을 주인처럼 생각하게 만드는 행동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받지 않고 가질 수 있는 것이 없는데 마치 자신의 것처럼 자기가 뛰어난 것처럼 하는 것이 자랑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바울은 부득불, 불가피하게 자랑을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불필요한 자랑을 왜 하려고 하는 것일까? 그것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대적자들의 자랑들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이 자랑하는 것을 좋아했고 자신을 드러내는 것을 원했기 때문에 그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 내용을 보니 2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 간 자라. 이게 무슨 남 이야기 하듯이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한 사람을 아는데 그 사람이 14년 전에 셋째 하늘 천국을 경험했대. 그런데 이게 누구 이야기입니까? 바울 자기 자신의 이야기이죠. 이게 그때 당시의 표현 방법 중에 한 가지라고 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자기를 직접 자랑하는 것은 정말 별꼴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때도 간접적으로 이렇게 3인칭으로 자랑하는 것이 지혜자들이 하는 자랑 방법이었다는 것이죠. 내가 이런 사람을 안다라고 하면서 그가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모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면서 겪었던 일과 연장되어 있는 경험입니다. 아주 신비로운 체험을 한 것이죠. 신비한 경험들은 육신의 감각을 넘어선 일이다 보니 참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거기다가 도대체 셋째 하늘은 어딘가? 지금의 사고로는 이해하기가 어려운 표현이죠. 그런데 이것은 히브리적 세계관을 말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하늘은 첫째 하늘을 가리키는 것이고 우리가 우주라고 부르는 별과 달이 있는 그곳을 둘째 하늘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님 나라 천국을 셋째 하늘 3층천으로 생각했다는 것이죠. 결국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신비하게도 경험하고 그곳에서 주님을 만난 경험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돌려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자랑을 할까? 그들이 체험을 자랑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주님의 부름도 안 받고 사도도 아니지 않는가? 자기들이 주님의 부름을 받은 자라고 하니 주님 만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들도 진짜 자랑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수준과 눈높이에 맞춘 이야기를 꺼내놓은 것 뿐이죠. 바울은 모든 서신서 중에서도 이런 체험 이야기를 기록한 적이 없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자랑한 일은 아예 없었습니다. 오히려 많은 서신서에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안간힘을 썼고 그리스도의 말씀에 집중하게 하려고 많은 편지를 썼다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본인이 체험한 것들, 신비한 경험들은 다양하고 변할 수 있는 것들이지 않습니까? 신비한 체험을 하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또 그런 체험을 허락하지 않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체험 자체가 기준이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변치 않는 말씀을 붙잡고 영원히 변함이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붙들고자 했다라는 것입니다. 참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저의 삶을 돌아보니 제가 예전에 이런 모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한 방에 큰 질병 5가지가 오게 되니 인생이 막막했습니다. 난청이 오고 이명이 찾아왔으며 공황장애로 바깥에 나갈 수가 없고 그리고 눈 초점이 안 맞아서 시각이 이상하고 어지러움증 때문에 참 이 활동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모든 신경과 감각적으로 고난이 쏟아부어지면서 다메섹과 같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전까지 모태신앙으로 교회를 다녀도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체험들을 그 시간 동안에 하게 되었습니다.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었더니 불을 받고 뒹구는 체험을 하기도 하고 또 이 악한 마귀와 또한 이 하나님의 종인 천사를 보는 그런 경험들도 하게 되고 저의 영이 육체를 벗어나는 그런 희한한 체험 같은 것들을 하면서 저는 세상에서 말하는 신병 같은 게 걸린 것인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이 제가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그리고 말씀을 따라가겠다라고 그렇게 결단했을 때 1년쯤 지나니 그런 불필요한 영적인 체험들을 조금 조금씩 닫아가시면서 거두어 가시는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서 왜 하나님은 조금 그런 부분들을 닫아두셨을까? 저의 사역이 체험을 자랑하고 신비한 경험 중심으로 사역하는 길로 가지 않도록 하나님이 막아주셨다. 말씀으로 가도록 붙잡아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조금이나마 닫아주셔야 변치 않는 말씀을 붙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체험이 지금까지 계속되었다면 아직도 저는 하루에 적게는 3, 4시간, 많으면 7시간 이상 기도해야만 된다고 외치는 그런 사역자가 되었을 것입니다. 신령한 율법주의자가 되어서 누군가를 오늘도 기도하지 않는다고 죽이고 있을지 모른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것이 전혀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5절에 이런 사람을 위하여 자랑하겠으나 나를 위하여는 약한 것들 외에 자랑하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바울은 실제로 자랑하고 싶은 것은 이런 것들이 아니었습니다. 약한 것을 자랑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랑해도 고린도 교회의 대적자들과 같이 자신의 강한 것들을 자랑하지 않겠다. 그것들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또한 혹여나 참말을 한다고 해도 너희들이 지나치게 생각할까 두려워해서 이쯤에서 자랑을 그만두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한번 적용해 봐야 되겠죠. 내가 정말 참말을 하더라도 상대방이 지나치게 생각하도록 만드는 일이라면 그만두는 적용을 해야 됩니다. 배우자에게 참말을 해주는데 지나치게 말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자녀에게 정말 맞는 말을 해주지만 그것이 신앙과 멀어지게 하고 자녀의 자존감을 깨뜨리는 일을 할 때가 얼마나 많냐는 것이죠. 우리는 이 말을 할 때에 이것이 그 사람의 구원과 가까워지는 것인가 멀어지는 것인가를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구원과 멀어지는 일이라면 그 자리에서 중지해야 하는 것이죠. 벙어리 하는 적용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 우리의 싸움은 구원의 싸움인데 혈과 육의 싸움을 피 터지게 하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가족, 배우자, 자녀, 직장에 있는 사람들과 육적인 전투를 좀 내려놓고 이제는 구원의 전투자로 바뀌어서 해야 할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은 벙어리로 입 다무는 적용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7절에도 뭐라고 하는가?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된 바울, 교회를 세우고 더 사역을 잘할 수 있도록 건강하게 해주셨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의 삶에 의외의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죠. 그것은 뭐냐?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는 육체의 어떤 고통의 문제가 있었는데 이것 또한 영적인 일과도 연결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바울이 눈이 좋지 않았다는 전승이 있기에 아마도 안질이 있었을 것이다. 또는 간질이 있었을 것이다. 어떤 육체의 고통을 수반하는 질병이 있었다라고 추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 좋은 바울도 육체의 가시, 질병을 해석을 잘 하지 못하는 시간이 있었어요. 그 시간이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왜 그런가? 8절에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기 위해서 세 번 주께 간구했다라고 말하죠. 이 세 번이라는 표현은 그냥 아침, 점심, 저녁 세 번 기도하다가 질병 떠나가게 해주세요. 원수마귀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완전수를 말하는 것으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그 질병의 힘든 사투 가운데서도 간절하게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의외의 응답을 받게 되죠. 이제 내가 너를 치유해 주겠다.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니 내가 너를 깨끗게 하겠다. 이런 응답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응답을 받는가? 9절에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놀랍게도 바울이 받은 응답은 그 가시가 은혜의 통로라는 응답을 받게 됩니다. 그것이 약한 데서 온전해지는 비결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질병이 있어야 은혜가 부어진다는 말 아닙니까? 사도 바울에게 그 사탄의 사자가 있어야 은혜가 부어지고 온전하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아는 기복적인 하나님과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정말 하나님은 나의 행복이나 나의 안락함, 편안함보다 구원의 가치를 1순위로 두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여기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내가 돈 많이 벌고 잘 사는 것, 그리고 나에게 마이너스로 보이는 가시와 같은 것들, 불편한 것들, 이것 좀 없애달라고 우리는 기도하지만 하나님의 편에서는 그것이 있어야 할 이유가 있더라는 것이죠. 왜냐? 하나님께 붙어 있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큰 우선순위로 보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을 하나님이 가장 큰 가치로 생각하시기 때문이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이 어떻게 대우하고 계시냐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그리고 믿음이 조금씩 자라야 되는 자에게는 핸디캡 한 가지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이시더라 라는 사실입니다. 그 가시는 생명을 위협할 만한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약간의 불편한 일이 있는 것이고 좀 사라졌으면 좋겠다 싶은 것들입니다. 하나님은 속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나에게 가장 맞는 가시가 무엇인지를 잘 아시죠. 내가 어떤 연약함, 어떤 핸디캡이 있어야 하나님을 붙들고 갈지, 하나님께 은혜를 받는 인생이 될지를 가장 잘 아시더라는 것입니다. 너는 물질이 조금 부족하면 그 불편함으로 나에게 꼭 붙어 있겠구나. 너는 약간의 건강이 부족하면 그것으로 인해서 은혜를 많이 받을 자구나. 너는 가족의 수고가 있어서 자녀의 수고가 있을 때 그것으로 기도할 힘을 얻겠구나. 등등등등. 사람이 다 알 수도 볼 수도 없는 영역들을 속속들이 알고 지금 세팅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해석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는지 아십니까? 오늘 바울의 기도를 한번 보십시오. 10절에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신앙이 조금 조금 자라면 자랄수록 약한 것을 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에게 능욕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 일을 잘 당하는 적용을 하게 됩니다. 욕을 먹어도 잠시는 화가 나지만 분노로 받아치지 않게 되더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나의 인생을 보니 나의 주님 되신 예수님께 비하면 정말 감해주신 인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 능욕을 당해도 예수님만큼 억울한 분이 없으시죠. 핍박을 받아도 주님처럼 십자가 지신 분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나의 인생은 정말 할 말 없는 인생인데 이런 약함 가운데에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가게 하시며 그 고난도 기뻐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날마다 만나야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를 돌아볼 때에 나에게 주신 가시가 무엇인가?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핸디캡을 주셔서 구원의 길로 이끌어가고 계신가? 우리는 한번 해석해 봐야 됩니다. 저에게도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육체의 가시를 주셨는데 저를 구원의 밧줄로 묶어두기 위해서 핸디캡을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기관지가 약해서 폐렴에 고생도 많이 했고 지금도 감기 걸리면 기침이 참 오래 갑니다. 피부가 약해서 아토피 같은 것이 생기면 약을 바르고 먹어도 참 오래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눈은 안구건조증이 잘 생겨서 설교 준비하다가 힘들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저의 삶에서 하나님이 허락을 해주셨는데 저의 약함을 통해서 내가 할 수 없는 가운데에 사명 감당하게 하시고 나에게 능으로 힘으로 역사해 주시는 그런 일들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가시가 있다면 내 은혜가 족하도다. 약한 데에서 온전하여짐이라. 나를 은혜 주시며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며 감사할 수 있는 일주일의 첫 시간이 되기를 우리 올리브교회 지체들에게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